스타벅스가 이미 입점되어 있는 상가를 매수한다?
네.
이거는 어떻게 보세요, 그러면?
사실 똑같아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파트사이클연구소 소장 이현철입니다.
김나은입니다.
네.
아, 소장님.
네.
저 상가에, 저 건물주인데, 아, 제 건물에 스타벅스 있잖아요.
네.
아, 제 건물에 스타벅스 있잖아요.
네.
라는 얘기.
아, <laughs> 저 깜짝, 깜짝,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지금 너무 불화하실 뻔했죠.
아, 진짜. 예.
예.
와, 건물주시구나 이랬는데 그게 희망사항이었다는 거.
아. 근데 게다가 스타벅스.
<laughs>
<laughs> 근데 특히 그거를 또 해내시는 분이 화제가 최근에 많이 됐어요.
아, 누구신가요?
방송인 박명수 씨 아내분이 건물을 사는 족족 스타벅스를 입점시켜서 매각을 해서 엄청난 시세 차익을 거뒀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대박이죠.
그래서 저는 그걸 보면서 일단 궁금한 게 그 스타벅스는 전 세계에서 우리나라가 매장이 네 번째로 많대요.
네.
그러니까 그만큼 정말 매장이 많은 스타벅스 공화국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 이렇게 콧대 높은 스타벅스를 어떻게 입점을 시킬 수가 있지?
아, 음.
저는 일단 이 점이 궁금하더라고요. 예.
아, 그건 저도 잘 모르죠.
아, 그래요?
<laughs> 모르는데 거기는 이제 프랜차이즈가 아니에요.
<laughs> 네.
다 본사 그냥 직영입니다. 스타벅스는 내가 하고 싶다고 장사를 할 수 있는 데가 아니에요. 거기는 프랜차이즈 가맹을 주질 않아요.
그러니까요. 예.
본사가 다 직영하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주변의 매출 정도를 다 이제 알고 있잖아요. 그러면 중간에 뭐 어디 매장을 내고자 할 때 이 주변 매장의 매출에 영향을 줄지 안 줄지를 다 검사를 하고 들어갈 거 아니에요.
네.
근데 투자자 입장에서 그거를 예상을 한다? 이거는 상가 분야의 천재라고 하거나 아니면 <laughs> 이제 개발자랑 연결이 되어 있을 가능성이 많아요.
네. <laughs> 아, 점포.
그러니까 사전 정보가 있는 거, 추측을 할 수가 있는 거.
아, 그렇군요.
네.
뭔가가 아무튼 있다.
네.
그러면은 이 스타벅스 입점을 시키는 거는 뭐 정확히 어떤 경로로 이루어진지 모르겠지만은 이 상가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 입장에서는 그러면 이 상가를 내가 사고 싶은데 스타벅스가 있어?
네.
이러면 정말 이거 당장 사야겠어. 뭔가 이런 솔깃함이 있을 것 같거든요.
그럴 수 있죠.
그러면은 스타벅스가 이미 입점되어 있는 상가를 매수한다?
네.
이거는 어떻게 보세요, 그러면은?
저는 좀 사실 망하는 거하고 똑같아요.
헉, 스타벅스가 있는데요?
네.
왜요?
원리를 잘 생각해 보시면 아는데, 자, 아까도 박명수 와이프분 얘기를 했잖아요.
네. 네. 네.
그분은 그럼 왜 팔았을까요?
그렇죠.
자, 그렇게 좋으면, 예, 그렇게 좋으면 갖고 있으면 되잖아요. 계속.
또 사려고.
또 더 좋은 거 사려고.
<laughs> 아니, 어쨌든 갖고 있으니까.
<laughs> 아, 네. 네.
근데 잘 보시면 예를 들면은 박명수 와이프분 같은 분이 입점을 시켰어요. 그거를 팔잖아요.
그렇죠.
그럼 우리가 지금 얘기하는 거는 그런 매물로 나온 거를 우리가 사면 어떠냐, 이걸 묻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러면은 사실 실패한 투자가 되는 거예요.
아, 이미 들어있는 걸 사는 건 실패다라는 거죠.
그렇죠. 실패한 투자가 되는 겁니다.
어,
그거를 좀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뉘앙스상으로는 스타벅스 그러면 그냥 무조건 좋을 것 같죠.
무조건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근데 스타벅스가 있으면 가장 좋은 사람은 그 박명수 와이프분 같은 분이에요.
어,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스타벅스가 들어왔잖아요.
네.
그러면 그걸 비싼 가격에 파는 사람이 최고죠.
아, 그래요.
그리고 이걸 사는 사람은 그러니까 이 사람이 완전 최고니까.
그렇죠.
그러면 상대방은 반대급부잖아요. 반대급부. 이 사람이 엄청난 수익을 얻었으면 이 사람은 그 수익을 넘겨주는 사람인 거죠.
음.
그러니까 우리가 그런 사람이 되면 안 되는 거죠, 사실.
그래요? 근데 스타벅스는 제가 예를 들어 스타벅스에 있는 상가를 매수를 했다고 해서 크게 손해볼 것 같지 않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일단 장사가 잘 되니까 스타벅스는 저는 비어있는 꼴을 본 적이 없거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거는 어떻게 보세요?
네. 그러니까 이제 투자자와 장사하는 사람이 입장이 다르다라는 걸 좀 알고 계셔야 되는데, 우리는 이제 투자를 해서 상가 건물을 받아서 임대료를 받고자 하는 사람이잖아요.
음. 네.
근데 스타벅스는 장사는 잘 됩니다.
네.
그래서 그 재무제표, 스타벅스 재무제표를 분석을 해보면 매장당 평균 매출이 한 1억 1천 정도 나와요.
한 달에요?
한 달에. 예, 한 달에 1억 1천 정도. 커피숍에서 1억 1천 정도면 굉장히 높은 편입니다.
엄청난데요?
예.
음.
다른 커피숍과 스타벅스의 임대료 주는 방식이 완전히 다릅니다.
아, 그런가요? 어떻게 다른가요?
예. 그러니까 다른 커피숍은 다 월세 개념이죠.
그렇죠.
그래서 임대인이 월세를 정해서 그 월세를 줄 수 있는 사람, 그런 사람이 이제 커피숍을 차려서 들어오는 거고, 스타벅스는 매출의 일정 부분을 수수료로 이 월세 대신 그걸 주는 겁니다.
그게 더 좋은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이게 이제 이 수수료 비중이 높냐 낮냐가 중요한 거겠죠.
네. 네.
예. 제가 이제 부동산 할 때는 스타벅스 수수료가 어느 정도였냐면 정말 자리 좋고 매출 잘 나오는 데는 17% 정도 줬어요.
17% 매출액의 10, 헉, 높은 거 아니에요?
예, 매출의 17%, 그리고 이제 일반적으로는 15%. 근데 요즘 제가 이제 현장을 떠나 있지만 요즘 들리는 얘기로는 그 수수료가 더 낮아졌다라고 얘기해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지금 재무제표로 이렇게 분석을 한 그게 나오는데 매장마다 이제 조금씩 다 달라요.
네.
근데 평균적으로 보면 지금 한 11% 정도 주는 것으로 지금 집계가 되고 있어요.
어,
그러니까 제가 알기도 한 12% 정도 수준으로 준다.
어.
그러면 자 보시면 만약에 1억 정도 나온다?
네.
그러면 월 임대료가 1,200만 원 정도.
아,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1,200만 원.
<laughs> 네.
사실 우리가 상가 하나를 가지고 있는데 1,200만 원이 나온다.
네.
그러면 완전 대박이겠죠.
대박이죠.
근데 자, 우리가 스타벅스를 들어가 보면 스타벅스가 작지 않아요.
네.
생각보다 큽니다.
커요.
예, 엄청 커요.
네. 스타벅스는 커요.
그래서 스타벅스를 보면 옛날에는 그냥 1층만 썼거든요.
네.
근데 요즘은 1층만 쓰지 않아요.
2층 있는 곳도 있어요. 맞아요.
2층까지 대부분 이제 터서 운용을 하는 거예요.
네.
그래서 1층 매장의 평수가 보통 한 30평 이상 되고요. 그 다음에 2층은 더 넓죠. 2층은 뭐 한 60평. 그래서 둘이 합치면 100평이 넘는 그런 매장들이 많아요. 근데 상가 1층과 2층을 합해서 그 뭐 거의 100평 쓰는데 1200이다.
아, 2층은 따로 또 책정해 주는 게 아니에요?
거기는 전체를 그냥 전체잖아요.
전체로 해서 주는.
전체로 해서 수수료가 나가니까.
아, 그래요.
그렇게 나누면 상가 임대인 입장에서는 이 월세가 자기가 투자한 금액 대비 월세 비중이 굉장히 낮아요.
아, 그럴 것 같네요.
예, 그래서 보면은 보통 2% 미만입니다.
아, 그래요?
예, 보통 상가 수익률이 한 4%에서 5% 바라보고 해야 이제 그냥 괜찮은, 그게 되거든요.
그게 표준. 예.
근데 2%대 미만이 나와요. 그러니까 이걸 비교하자면 뭐냐면 다른 커피숍들의 매출 대비 월세 비중을 보면 25% 이상이에요.
어.
예를 들면 그냥 뭐 다른 브랜드인데 여기가 1억이 나온다. 그러면은 2,500만 원 정도의 월세를 주고 있는 거예요.
아, 다른 커피점들은.
그렇죠.
근데 스타벅스는 거의 반.
스타벅스는 반 나오는 거죠.
아,
그러니까 투자자 입장에서는 스타벅스가 입점된 상가를 사잖아요.
네.
그러면 일단 그 매매가가 싸진 않겠죠. 원래 내가 그 빈자리에 투자했던 가격보다 훨씬 비싼 가격에 사야 됩니다.
그렇죠.
그걸 싸게 산다는 건 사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걸 파는 사람은 바보인 거죠.
그럴 것 같아요. 네.
네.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러니까 비싸게 파는 거를 내가 비싸게 사서 임대료, 여기에서 이제 시세 차익은 내가 거의 다 주고 샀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 내가 산 가격보다 더 올려서 판다. 그거는 이 매장을 사는 사람이 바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아, 듣고 보니 그럴 것 같아요.
예.
비싸게 주고 사서 수익률은 낮고.
네.
아, 좀,
그럼 이 사람 입장에서는 그냥 스타벅스만 보고 들어오는 진짜 바보인 거죠.
저 진짜 바보, 아니, 뭐 돈은 없지만.
예.
<laughs>
그러니까 내가 투자 수익률도 잘 안 나오는데 그 내 가격에 파는 게 아니고 더 비싸게 판다는 거잖아요. 더 비싸게 팔면 이 사람은 수익률은 더 현저하게 낮아지는 거죠.
그러네요, 진짜로.
예. 그 사람이 이런 방식으로 사는 거는 진짜 바보이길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스타벅스가 입점된 상가를 사는 거는 다음 사람한테 팔기가 생각보다 어려울 수 있다라는 점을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매출이 여기서 내가 1억 정도 나오는 걸로 가정하고 샀을 때 이제 여기서 뭐 1억 5천, 2억 이상 매출이 오르지 않는 이상.
그렇네요.
근데 그것도 이제 불가능하다라고 볼 만한 게 뭐냐면 스타벅스가 매장을 늘리지 않으면 사실 그게 조금 가능할 수도 있어요. 근데 스타벅스가 지금 매장을 어마어마하게 늘리고 있거든요.
아, 정말 많아요, 스타벅스.
그게 뭐냐면 적정 비율을 맞추면서 그냥 늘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매출이 더 늘어날 걸 기대하는 게 어렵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기서 늘어날 것 같으면 아, 여기 주변에 조금 더 괜찮은 자리에다 하나 더 내도 되겠다.
그러네요.
이렇게 개발자 입장에서 생각하겠죠.
그렇죠.
네.
아, 그래서 이 박명수 아내분이 정말 잘했다라고 칭찬을 받는 게,
그건 진짜 예, 최고의 투자죠. 그거는.
아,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이제 투자를 제대로 진짜로 하시려면 이런 거죠.
네.
빈 상가를 샀어요. 빈 상가를 사서 여기에 스타벅스를 입점을 시키면 이거는 진짜 대박 투자가 되는 거예요.
빈상가. 대박. 예.
예, 대박 대박이죠.
<laughs> 그쵸.
예. 근데 반대로 입점된 상가를 사는 거는 쪽박쪽박 투자가 되는 거예요.
예. 아, 그렇군요.
네.
근데 그럼 저 또 궁금한 게 스타벅스는 사실 저 같은 일반 개인들이 입점을 시키기 쉽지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긴 하거든요.
네. 네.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일단 뭐 건물이나 상가를 사서 스타벅스 측에 전화를 해서 스타벅스 좀 입점시켜주면 안 될까요?
네. 네.
<laughs> 컨택을 해서 거기서 봤을 때 목이 좋다, 입지가 좋다 이러면은 오케이 해줄 것 같은데 워낙 매장이 많다 보니까 굉장히 콧대 높게 이걸 판단할 것 같고, 그리고 스타벅스 입점은 어렵다 치고 이제 소장님은 상가 분양을 많이 하셨으니까 요런 거 좀 상가 입점을 시키면 대박까지는 아니더라도 중박 뭐 이런 거 있을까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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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좋은 거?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요즘에 어떤 빈 상가를 사서 대박이 날 만한 그런 업종이 거의 없어요.
아, 그래요?
예, 왜 그러냐면 제가 프랜차이즈 본사들을 다 만나잖아요.
요즘에는?
그러면 프랜차이즈의 요즘 트렌드가 뭐냐면 신축 입점 불가예요.
왜요? 왜 불가요?
임대료가 감당 불가예요.
임대료가 비싸서.
예.
아,
비싸게 분양을 해버리잖아요.
예.
그러니까 요즘 뭐 한 10평 되는 상가에 막 10몇억 막 이렇게 가잖아요.
네.
그럼 10몇억이면 여기에 4%면 월세가 최소 400 이상 나와야 돼요. 10평에서.
네.
그럼 10평에서 월세 400을 낼 수 있는 업종이 거의 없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뭐 입점시켜요? <laughs> 어떻게 해야 되죠?
<laughs> 그러니까 입점을 내가 아무리 시키고자, 저도 입점을 시키고자 프랜차이즈를 다 본사 연락해가지고 그 지역 담당자들 다 만났어요. 근데 어떤 상가였냐면 아파트 1000세대가 넘는 아파트를 끼고 있는 코너 자리에 사무실 업무지구였어요.
네.
그러면은 상권 분석으로 보면 최상의 자리거든요.
네.
근데 입점 불가예요.
아, 너무 비싸서?
예, 입점 여기 못한다.
어, 그래요.
예, 이거 우리 감당 못해. 예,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예요.
아니, 근데 임대료는 그 상가, 이제 장사를 하는 분들이 내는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 그분들이, 아니, 우리가 장사를 잘 해서 임대료 잘 낼게 라고 해도 불가능할 것 같다고 그냥 판단해 버리는 거예요?
네. 그건 프랜차이즈 본사에서 뭘 판단하냐면 이런 자리에 매출을, 예상 매출이 나와요.
네. 아,
그럼 예상 매출 대비 임대료 비중이라는 게 있어요.
네.
예, 그래가지고 이 비중을 넘어가면 이거는 이 사람은 수익이 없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면 이 영업이 오래 못 갈 거다라고 판단을 하는 거겠군요.
그렇죠. 그러니까 매출액이 나머지는 다 정해져 있어요. 재료비, 예, 그다음에 인건비 이런 것들이 매출이 나오면 인건비도 늘어요.
네.
재료비도 늘죠. 예, 그다음에 관리비나 이런 건 정해져 있어요. 그래서 임대료가 수익을 좌우하는 거예요.
아,
임대료가 높으면 점주의 수익이 그냥 줄어드는 거예요. 내가 안 가져가겠다 <laughs> 이거랑 똑같은 거죠.
그렇죠.
왜 프랜차이즈 본사들이 이런 거를 안 하냐면 옛날에는 오픈만 시키면 됐어요.
네.
폐업은 신경 안 썼어요. 옛날 프랜차이즈들이 폐업은 신경 안 쓰고 오픈만 해서 오픈빨로 돈 버는 장사를 해왔었는데 이제 프랜차이즈 가맹법이라는 그런 게 생기면서 이제 정보 공개를 해야 돼요.
아, 아,
옛날엔 정보 공개가 안 되니까 폐업을 숨기면 됐거든요. 근데 지금은 폐업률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가지고 폐업률이 높은 데는 여기가 뭔가 이상하다. 본사가 지금 운영을 잘못하네. 그러면 새로운 가맹점들이 그 폐업률이나 이런 걸 보고 안 들어오겠죠.
아,
그래서 이제 본사가 폐업률을 되게 신경 쓰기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옛날에는 매출을 좀 부풀리고 임대료 높아도 오픈을 막 시켜줬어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런 신축 상가에 좀 임대료 부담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오픈시키자 해서 막 했던 업종들이 다 폐업을 하는 거예요.
음.
다 폐업을 하니까 이제는 프랜차이즈가 굉장히 보수적으로 지금 오픈을 시켜줘요.
아, 그러면은 보수적으로 이제 예전에는 폐업을 신경을 안 썼기 때문에 그냥 너도 나도 할 것 없이 오픈을 시켜줘서 문제였다면 이제는 그거를 보수적으로 개점을 제한을 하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네. 그러니까 못 들어오는 거예요. 신축 상가는 임대료가 <laughs> 높으니까 임대료를 낮추면 되는데 임대료를 낮추지 못해요.
아, 아, <laughs> 아, 네. 아니, 정말 어려워졌군요. 이젠 진짜로 여는 게.
예, 임대료를 낮추지 못해서 프랜차이즈 본사들이 여기는 자리는 좋다. 자리는 진짜 좋은데 임대료가 너무 비싸다.
아, 진짜 좋은데.
임대료를 좀 깎아줘라.
아.
이런 얘기를 하는데 투자자들이 임대료를 못 내려요.
그러면은 분양 받은 분들이 임대료를 내려주면 되지 않나요?
네. 네. 그게 실제로 분양주 입장에서는 진짜 어려운 게 이게 상가 임대차 보호법 때문에 임대료 내리는 게 거의 불가능해요.
음.
임대차 보호법에 5% 이상 못 올리게 돼 있어요.
아, 그게 제한하는 규정이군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400만 원을 받아야 내가 이제 투자금 대비 적정 수익률이 나온다.
네.
근데 지금 입점이 안 돼요. 그러면은 입점을 시키기 위해서 내가 임대료를 200으로 낮춰. 그럼 들어오겠죠.
그렇죠.
그런 다음에 활성화된 다음에 그러면 이제 그때 임대료 올리면 되지 않냐. 근데 200에서 5%밖에 못 올려요. 그 다음에 또 5% 올려요. 그럼 이거에 10년이 걸려야 400이, <laughs> 10년이 넘어도 400이 도달이 안 되는 거예요.
그 법이, 그 함정이 있었군요.
그래서 보면 지금 신도시 상가에 보면 공실이 엄청 많잖아요.
네. 정말 많더라고요.
왜 공실일까?
못 내리니까.
예,
맞출 수가 없으니까.
이 투자받은 사람들이 이걸 임대료를 못 내리는 거예요. 내리면 못 올리니까 그냥 일단은 버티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신축 상가를 투자한 사람들은 최소한 1년 이상 공실로 둘 걸 각오하고 받아요. 그러니까 여유가 있는 사람. 그러니까 이런 걸 모르고 투자한 사람들은 완전 죽는 거예요.
진짜 조심해야겠네요. 5%밖에 올리지 못한다는 거. 그거는 몇 년 기준인가요? 5%?
그게 10년 동안 됩니다. 10년 동안 1년씩, 1년마다 이제 5%씩 올릴 수 있는데 사실 그것도 이제 그거는 법정이고 사실 임차인하고 싸우다 보면 1년에 5%씩 올리는 것도 쉽지가 않죠.
1년씩 5%? 네. 그러니까 그냥 내가 5%밖에 못 올릴 바에야 그냥 애초에 난 내리지 않겠다. 그냥 버티겠다. 이렇게 들어가는 거군요.
그래서 이제 편법으로 쓰는 게 렌트 프리입니다.
아, 렌트 프리요?
네.
그건 뭔가요?
<laughs> 이제 공실인 데가 임대료를 낮춰야 되는데 어쨌든 낮춰야 이제 임차인이 들어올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임대료를 공식적으로 내려주면 못 올리니까 임대료는 그대로 가요.
네.
400만 원.
그대로.
예, 가고 대신에 몇 개월 동안 렌트비를 안 받겠다. 그게 이제 정말 심한 데는 뭐 1년, 2년 동안 렌트 프리를 주기도 하고 이렇게 해야 돼요.
임대 2년까지.
그러니까 이게 이제 편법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정부에서는 좀 한번 생각해 볼 게 임대료가 안 내려가요. 임대차 보호법 때문에 임대료가 오히려 안 내려가는 상황이 생긴다. 그러니까 내려가야 되는 상황이거든요. 지금 공실이 엄청 많잖아요.
네.
근데 임대료가 내려가야 되는데 임대차 보호법 때문에 임대인들이 그냥 버텨요. 죽어도 버텨요. 내려가는 순간 내 매매 가치가 훅 떨어지는 거거든요.
아, 이제 나중에 매도를 할 때에도.
그러니까 그죠? 200으로 예를 들어 10억에 받았는데 10억에 받았는데 400을 받아야 돼요.
네. 네.
근데 200으로 낮췄잖아요. 그럼 내 매매 가치가 5억이 되는 거예요.
아,
그럼 내가 임대료도 낮추고 내가 매매가도 떨어뜨리는 그 행위를 하기 때문에 버티기로 가는 거예요.
그냥 버티기 작전으로 들어가는군요. 아, 진짜.
그냥 울며 겨자 먹기로 버티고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면 이제 렌트 프리 주고 하면은 또 이제 하나씩 차기도 하니까 그걸 기대하고 버티는 거예요.
네.
아, 진짜 쉽지 않다는 생각이 드네요.
네.
그러면은 어쨌든 임대료를 당장에 내리지는 못하고 뭐 렌트 프리로 가고 이런 것들 생각하면 진짜 머리가 골치가 너무 아플 것 같아요.
그러니까 상가 투자는 <laughs> 고수들이 하는 영역인데, 고수들이 하는 거를 상가 투자를 좀 잘 안 해본 분들이 남 잘 된 것만 보고 스타벅스 들어갔다 <laughs> 그런 거, 예, 그런 거 보고 이런 거를 사야지 라고, 아니면 내가 이런 걸 사서 스타벅스를 입점을 시켜야지 마음 먹고 이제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런 거는 생각보다 쉽지 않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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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네. 네. 음. 정말 쉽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모든 투자가 어렵겠지만 소장님 말씀 들어보니 진짜 상가 투자는 좀 고수의 영역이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오늘 상가 투자 관심 있으셨던 우리 구독자분들께 좋은 도움이 됐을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은 더 많은 저희는 도움이 되는 정보를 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필수 <laughs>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스타벅스를 통해서 또 상가 입점에 대한 이야기까지 나눠봤네요, 소장님.
네.
다음 시간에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